이 다시 칠 번입니다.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 녀석의 뭐를 구하라고? 해를 구해봐 이랬어. 여러분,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죠? 그럼 한번 해봐. 이거를 잘 정리하자. 정리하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엑스고 여기는 넘기면 ab 빼기 얼마? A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좀 깔끔하게 정리하면 이 에이비랑 마이너스 a를 뭘로 묶을까? A로 묶으면 b 마이너스 a는 뭐다? 영이다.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럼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런 거 띡 보면 아, 선생님 이거는 뭐 무조건 인수분해 안 됩니다. 이런 헛소리를 하는데 쫄지 말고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세요. 뭐 무조건 문자 있으면 안 되는 줄 알아. 해봐 해봐. 야, 이거는 일단 이엑스랑 뭐야? x지? 맞아? 그럼 여기는 뭐 내릴까? A랑 뭐야? B 마이너스 A지? 맞아? 그럼 한번 해보자. 되는지 안 되는지. 야, 이렇게 하면 이거 뭐 돼요? 이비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죠. 이렇게 하면 이거 뭐 돼요, 여러분? 플러스 얼마? 에이엑스니까 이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니까 중간에 거 돼, 안 돼? 안 되죠. 중간에 거 왜 안 됩니까? 중간에 거는 비엑스잖아요. 중간에 거 뭐라고? 비엑스인데 이건 이비엑스니까 안 될 거 아니야. 맞나? 자리 바꿔보자. 자리 바꿔보자. 여기를 비 마이너스 에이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하면 되나? 이거 될까 안 될까? 근데 쌤이 볼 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로 붙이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왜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거 얼만데? 마이너스 얼마? 이에이엑스. 자, 이렇게 하면 이거 뭐예요? 마이너스 비엑스. 이거는 플러스 A인데 그럼 플러스 얼마 돼? 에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얼마야? 비엑스지 얘가. 맞아? 그럼 여러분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엑스니까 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똑같죠? 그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되니까 인수분해 돼 안 돼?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쓰면 돼? 이 엑스에 마이너스에 b 마이너스 a. 여기는 x에 빼기 얼마? A는 영이다. 이렇게 써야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문자 나온다고 무조건 안 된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인수분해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알겠어요? 어. 이거 근의 공식 쓰면 여러분 내일 풀려요. 우리는 오늘 풀어야 되잖아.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인수분해 되는지를 잘 봐야 돼. 문자 나오더라도. 그럼 얘들아 x는 얼마 되면 돼? 여기서 x는 이분의 b 마이너스 얼마? A가 되던지. 여기선 x가 뭐, 뭐가 되면 돼요? A가 되면 되겠죠. 혹시나 또 여기서 툭툭 막힌 인간들 이거 는영 놓고 해봐. 이엑스는 뭐야? 넘기면 b 마이너스 a고 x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